안녕하세요. 한입만 도쿄입니다. 오늘은 일본 연예인들의 야키니쿠 맛집 점보, 일본 발음으로 잠보에 왔는데요. 여기는 미스지랑 자부탄을 먹으러 왔어요. 저희는. 그런데 저녁 늦게 와서 우선 하라미 삼 종을 시켰습니다. 보시는 게 하라미 아까미 삼 종입니다. 살짝 두꺼웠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고기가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또 한입만 도쿄는 저녁 늦게 갔던 거라 모든 거의 많은 메뉴가 솔드 아웃 됐더라고요. 품절. 그래서 우선 아까미 삼 종, 하라미 부분을 구워 먹습니다. 불판 상태 좋고요. 고기 상태도 좋았어요. 야키니쿠가 기름이 많, 많아서 느끼해서 와사비랑 네기가 나오거든요. 파? 다진 파가 나와서 와사비랑 파랑 같이 먹으면은 음, 맛있더라고요. 이게 기름이 많은데 이게 육즙인지 기름인지 모를 정도로 신선했어요. 그리고 기름이 안 좋은 기름을 먹으면 속이 느글느글 하잖아요, 한국인들은. 하지만 야키니쿠 점보는 좋은 기름 느낌이었습니다. 아, 오늘 목에 기름칠했다, 요 정도의 느낌을 받는 야키니쿠였습니다. 한입만 도쿄는 원래 고기를 커트해 먹거든요, 작게. 하지만 여기 야키니쿠 잠보는 커트하지 않고 그대로 씹었는데도 질기지 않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사비 많이 가득 올려가지고 파랑 같이 먹으면 옆에는 유즈 식초입니다. 느끼하니까 조금 식초랑 같이 먹으면은 삿발이 상큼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야키니쿠 점보 간 이유는 미스지와 자부톤을 먹으러 간, 갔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하라미 다 먹고 미스지만을 애타게 <laughs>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미스지가 한국인들이 생각했을 때, 아, 일본인도 마찬가지지만, 아, 이게 일본의 야키니쿠구나, 그런, 그런 고기 부위입니다. 보시면 아실 거예요.
드디어 미스지와 자부톤이 나왔습니다. 밑에가 미스지, 부채살이고요. 위에가 자부톤, 살치살이에요. 먼저 하람이 굽고 있고요. 자, 이제 미스지. 가운데 선이 길게 나 있잖아요. 그게 부채살 미스지, 미스지입니다. 주문한 갈릭도 나왔고요.
Very good.
마늘. 정말 미스지 부위가 되게 얇게 커팅이 돼 있어가지고 꽤 크거든요. 한입만 도쿄는 커팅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입안으로 와사비와 함께 먹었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딱 이게 '아, 이게 일본의 야키니쿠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었던 첫 맛이었습니다. 하라미보다 미스지를 먼저 먹었으면 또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따뜻한 고슬고슬한 밥 위에 미스지 한 점 얹어서 싹 한 입 먹으면 <laughs> 행복하다, 진짜 맛있다, 또 오고 싶다 이런 맛입니다.
いただきます。
이번 부위는 자부턴, 살치살 부위입니다. 이것도 미스지와 마찬가지로 얇게 커팅이 돼 있어가지고 전혀 커팅하지 않고 가위로 자르지 않고 그대로 먹었습니다. 야키니쿠 특성상 야, 얇아가지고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굽는데. 살짝만 구워서 불맛을 살짝 입힌 다음에 그대로 와사비랑 같이 한 입. 어떠세요? 드시고 싶으시죠? 그리고 이때 저희는, 저희가 갔을 때 기무라타쿠야는 못 봤지만 정말 찐 일본 도쿄 기무라타쿠야 말고도 일본 연예인들 야키니쿠 맛집입니다. 야키니쿠 점보 시로가네점은 개인실도 있고 밖에 좌석도 있어가지고 가족들끼리 와서 생일 파티도 하고 많이 그러더라고요. 저희가 갔을 땐 젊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토요일 밤이어서 그런지 분위기가 젊더라고요.
한입만 도쿄도 젊지만 <laughs> 미스지, 남은 미스지를 지금 먹고 있습니다. 음, 보고 있는데 또 먹고 싶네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조금 기름 많은 소고기 부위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시킨 딱 요 정도의 양이 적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와사비랑 파랑 같이 유즈 식초랑 먹으면 음, 목에 기름칠했다 이 정도 좋았던 한 입이었습니다. 한입만 도쿄는 늦은 점심을 먹었기 때문에 식사를 많이 안 시켰거든요. 근데 비빔밥도 있고 마늘 갈릭 볶음밥도 있고 디저트도 있으니까 이렇게 쪼꼬쪼꼬 시켜서 주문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본 야키니쿠를 맛보고 싶다면 강력 추천. 또 그날그날 연예인도 볼 수 있으니까 재밌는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격은 저희는 둘이 가서 음, 미스지랑 자부톤, 하라미 삼 종, 테루스프, 고항 중간 사이즈, 오, 음료, 음료 네 가지를 먹고 이 니망 니센 이십이만 원 나왔습니다. 환율로 치면은 지금 엔저 현상이기 때문에 이십이만 원 더 비치겠죠? 또 반찬으로 김치도 있어가지고 어, 부모님이랑 어른들이랑 여행 갔다 했을 때 모셔도 좋을 장소일 것 같고요. 데이트, 어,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도쿄 갔는데 일본 야키니쿠 먹고 싶다. 근데 일본 연예인들의 연예인들이 자주 오는 야키니쿠 집이다. 이러면은 <laughs> 데이트 성공이지 않을까요? <laughs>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입만 도쿄는 식사를 끝 마쳤는데요. 한입만 도쿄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알겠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